안녕하세요, 레이미스입니다. 네, 오늘도 RGB 삼십 영상을 가지고 찾아왔는데요. 두 가지 얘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. 네, 첫 번째는 제가 이 RGB 삼십을 가지고 여러 가지로 테스트를 하다가 이때는 일단은 전원을 종료를 했거든요. 전원을 종료했다가 한 두세 시간 정도 있다가 다시 전원을 켜보니까 원래 전원 켜면은 오른쪽에 초록색 불이 들어와야 됩니다. 근데 초록색 불도 안 들어오고 당연히 화면도 안 들어오겠죠. 그 상태가 계속 유지가 되는 거예요. 그러면서 전원 버튼을 한번 오래도 눌러보고 리셋 버튼도 한 이십 초 정도 눌러봤는데 전혀 효과가 없었어요. 그래서 정말 이거는 구입하자마자 고장난 것이 아닌가 혼자 괴로워하면서 인터넷이라든가 카페를 방문해서 방법을 모색하던 도중 한번, 어, 충전을 좀 시켜보자 해서, 어, 충전을 한 삼십 분 이상 시켜봤어요. 네, 그랬더니 이제는 전원이 들어오면서 오른쪽에 초록색 불은 켜지더라고요. 근데 제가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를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이 중국산, 네, 이름 없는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에다가 아크 오에스를 flashing해서 사용하고 있었거든요. 근데 아무리 봐도 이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가 깨진 것 같아요. 제가 예전에도, 어, 다른 게임기로도 말씀드렸지만 중국산 에스디 카드는 언제 운명할지 모릅니다. 네, 그렇기 때문에 제가 백업의 중요성도 설명드렸는데 진짜, 어, 뼈저리게 느꼈어요. 중국산 에스디 카드는 절대로 믿을 게 못 된다. 그래서 되도록이면은 호환성이 좋은 안정적인 삼성이라든가 샌디스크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를 사용하시는 게 좋고요. 그래서 일단은 이 중국산 에스디 카드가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서 마침 제가 샌디스크 백이십팔 기가 에스디 카드가 있었거든요. 그 샌디스크 에스디 카드에다가 발레나 에처 프로그램으로 flashing을 처음 했었고, 그게 지금 사용하다가 문제가 됐기 때문에 좀 더 자세히 알아보니까 이 알지비 삼십에서 사용하는 아크 오에스 같은 경우에는 발레나 에처 이 프로그램 말고, 어, 다른 프로그램으로 하라고 그렇게 제가 정보를 들어서, 저 같은 경우에는 라즈베리 파이 이미저 그 프로그램으로 flashing을 다시 한번 해봤더니, 어, 정상적으로 전원이 들어오는 거예요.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두 가지는, 먼저 첫 번째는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를 되도록이면은 중국산보다는 좀 안정적인 삼성이라든가 샌디스크 에스디 카드를 사용하는 게 좋다는 거를 다시 한번 느꼈고요. 여러분들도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가 포함된 제품을 구입하시면은 중국산 에스디 카드가 장착돼서 도착할 거거든요. 중국산 에스디 카드라고 해서 저처럼 사용한 지 하루 이틀 만에 고-, 뭐 불량나거나 그런 경우는 많지 않을 거예요. 근데 아무래도 중국산 제품이다 보니까 이게 언제, 어, 돌아가실지 모르기 때문에 좀 불안하신 분들은 아, 다른 에스디카드에다가 그 오에스 설치해서 사용을 하, 하시는 게 좋지 않나, 네, 그런 생각이 들고요. 두 번째는 잠깐 말씀드렸지만 혹시라도 아크오에스 설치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좀 더 안정적인 flashing 프로그램을 사용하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추천드리는 이미지 flashing 프로그램은 라즈베리파이 그 이미저 프로그램이랑 그 많이들 사용하시는 Rufus 프로그램 두 가지를 추천드립니다. 어제부터 오늘까지 제가 마음고생을 많이 해서 새롭게 구입하시는 분들은 저의 이런 고통과 이 괴로움을 다시 겪지 않으시라고 예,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고요. 그리고 두 번째 소식은 RGB30 어, 관심 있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. 어디서 구입하면은 좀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지 이제 궁금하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, 어, 이 제품을 구입할 수 있는 구입처를 좀 말씀드리면은 무적풍화륜 소통 카페라고 있습니다. 이미 제 유튜브 구독자분들 중에서도 그 카페에서 가입해서 활동하고 계신 분들 계실 텐데, 무적풍화륜 그 소통 카페 주인장이신 무적풍화륜님이 알리익스프레스 쪽과 뭐 제휴를 맺어서 공구를 하시는 것 같아요. 색상은 yellow, red, purple 팔십 기가로 가격은 쿠폰가 더하기 그 롯데 마스터카드 결제 할인 칠 달러에서 칠만 원 초반대로 구입이 가능하다고 하세요. 에스디카드까지 들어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나쁜 가격이라고 생각되지 않고요. 괜찮은 가격이라고 생각됩니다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공구 일자는 삼월 십팔일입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은 무-, 무적풍화륜 소통 카페에 가입하셔서 제가 그 링크는 따로 남겨드리겠습니다. 참고하셔가지고 이제 구입하시면 좋으시고요. 제가 미리 알리익스프레스 그 사이트 들어가서, 음, 한번 이미지를 보니까 제 개인적으로는 옐로우 색상이 제일 예쁘더라고요. 뭐 레드나 퍼플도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자기 취향이기 때문에 참고하셔서 예, 구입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저는 일단은 RGB30 이제 구입해서 잘 사용하고 있어서 이제 앞으로도 새롭게 RGB30 구입하시는 분들이나 지금 사용하시는 분들께 유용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예, 영상을 계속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